일단은 두 번째 마을로 가는 게 먼저잖아요. 아닌가? 천천히 할까? 천천히 해도 될 것 같기도 한데. 지금 저도 제 스스로 지금 내적 갈등이 너무 심해가지고. 일단은 어떻게 연꽃이라도 좀 주워놔야겠어. 안 되겠어. 연꽃도 좀 줍고, 이건 개이득인 거죠. 얘네가 싸우면서 이거를 이렇게 버려두고 간 거라서 모기 죽으면 저거 나오니까. 저것도 힐팩으로 쓸 수 있어요. 8 정도 차는 걸로 알고 있어요, 피가. 줍고. 연꽃이야 어차피 계속 생기니까 쟤 잡아야 된다. 호저. 저거 잡아야 돼요. 아니, 호저를 때리라고 임마. 호저를 때리라고. 이렇게 된다니까 이게. 모기가 없는데 모기 소리 엄청 들린다. 무슨 일이래 이게? 아, 이것도 상해간다. 정말 너무 빨리 많이 만들었다 내가. 아. 항상 보면은 러쉬 시즌이 항상 문제예요. 이게 러쉬 시즌을 어떻게 버티느냐가 정말로 중요하고. 물가가 꽤나 넓네. 이 파도 맞으면은 난파선 하는 것처럼 똑같이 몸 젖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파도 안 맞게끔 조심히 다녀주세요. 또 따먹는다 저거. 저거 좁혀야 되는디.
사실상 이제 여기 게임 햄릿에서 최약체. 최약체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최약체 맞습니다. <laughs> 반격 공격을 전혀 안 하기 때문에 제가 그나마 잡기가 제일 쉬워요. 호저가 그나마 정말 고마운 동물이야. 아, 너무 먹고 살기가 힘들어, 이 게임은 진짜. 이게 보면은 정신력을 5만큼 올려주는데 이걸 구워 먹었을 때 정신력이 더 오른다고 저는 알고 있어가지고 가능하면은 구워 먹는 쪽으로 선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녁 되면 얘네들이랑 모기하고 엄청 싸우는구나. 그니까는 그 힐팩들이 그렇게 많았지. 아, 미치겠다. 이거 연료 없으면 맞아 꺼지지. 기껏 키워놨더니만. 아, 안 되겠는데. 그냥 먹어버리고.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이 없어. 진짜. 멘티들아, 나는 너희들을 어떻게 할 생각이 없어. 좀 용서 좀 해줘, 나를. 나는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야. 여기가 보면은 이 석상 있는 쪽이 돼지마을로 통하는 쪽이어가지고. 아휴, 또 애매하네, 장비칸이.
구워 먹으면 정신력이 많이 차네. 이것도 혹시 모르니까, 이건 그냥 먹어야 되는구나. 계란 7개 정도? 독샘은 해독제 있으니까 놔두고 갈게요. 이거 놔두고 가고. 이게 뭔 소리야? 뭔가 무서운 소리가 너무 많이 들려. 진짜. 아유, 난 이런 데서 만약에 길 잃거나 하면은 저는 절대 못 살아남을 겁니다. 길 대충 밝혀 놓고 이제 시작을 슬슬 해봅시다. 창 비울 거 싹 비우고 급하게 음식 먹어야 될 거 있으면은 좀 익혀놓고, 이건 필요할 것 같은데 두 번째 말 가면 연꽃을 조금만 더 익히자. 지금 재채기를 막아주는 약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거 이제 하나 남았어요. 이거 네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맨몸으로 지금 부딪힐 생각이거든요. <laughs> 어쩌겠어. 없는데. 이제 낮이 되었습니다. 이것도 사실상 필요 없으니까 <clears throat> 놔두고. 자, 출발합시다. 이게 어두우니까 아무래도 조금 길이 좀 힘들긴 한데 그것만 조심하면 돼요. 바닥만 잘 보면서 가면 되거든요. 여기 맵을 보면은 사방천지로 다 뚫려있네. 제가 들어온 적이 없으니까 여기를 코르크 나무를 사용을 하면서 여기는 금 있는 거네. 주변에 보면서 이거 뜯어가면은 트랩 발동될 수도 있거든요. 좀 조심하고.
여기에 시질 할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거 시즐러 좀 챙기시면 좋습니다. 횃불 만들까? 횃불 들고 다니는 게 편하려나? 횃불이 좀 더 밝기는 하지. 뚝배기도 지켜야 되니까 일단. 선착으로. 제가 좀 탐사를 엄청 천천히 하는 편이란 말이에요. 왜냐면은 인벤이 이렇다 보니까는 인벤 정리도 슬슬 해가면서. 내 코르크 모자 어디 갔지? 왜 안 보이지 내 눈에? 아, 여기 있네. 일단은 뭐 어디가 길인지 지금 전혀 모르는 상황인데 여기는 트랩이 장난이 아니네. 어떡하지? 으악! 이거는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는 트랩을 제거하는 게 있어야 되나? 이거? 일단은 이쪽 방이 아니라는 가정하에 다른 방으로 갑시다. 그럼. 안 되겠는걸 뭐. 저쪽 방은 뭐 영 답이 없다. 그리고 이걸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게 이제 그 개 용도예요. 그 전갈 용도. 어디 있는지 확인만 하고. 아, 보이기 바쁘게 바로 이렇게 되네. 이게 얘가 딜이 좀 나오기 때문에 저 박쥐가 벽을 밝혀서, 근데 이거 벽 밝힐 때도 조심해야 되더라고요. 왜냐면은 벽에서 옮겨 붙어서 이것들이 타요. 밑에 있는 얘네들이. 그거 진짜 좀 어이없는 듯. 왜 탐? 그게? 진짜 어이없어. 음식 썩기 전에 그냥 먹자. 먹을 거 있으니까. 아, 이게 길이 진짜 어디로 가야지 있는지 정답이라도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망할 무당벌레가.
코르크 모자에 넣는 코르크 어디 갔지? 이거는 왜 안 들어갈까? 정말. 아, 여기 있네. 이쪽이 비었으니까 한번 가봅시다. 소리 들린다. 박쥐. 그냥 맞으면서 싸울게요. 나중에 치료하더라도 그냥 맞으면서 싸우고. 자리가 없네. 이거 버리자. 아, 이걸 먹고, 이걸 줍고. 좀 떨어졌으니까 이거 먹고. 생각보다 돌이 많이 없네요. 이거 필요 없고. 이걸 깨고 싶은데 나는. 저기로 가야 되나? 밑에 보니까 장난 아닌데. 일단은 얘네들한테 불로 지져가지고 한 바퀴를. 나 뜨거. 이 방은 딱히 없네요. 문도 없고. 동네 한 바퀴 했으면은 나옵시다. 이쪽 길이 아니라는 거를 알았죠, 일단. 저쪽 길은 아니니까. 이쪽으로 맵을 보면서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기둥 있다. 기둥이 있는데 그러면은 이거 문이 닫히는데 그러면 일단 이걸 깨볼게요. 육포? 나이스. 지금 딱히 먹을 필요는 없었지만 칸이 없으니까 그냥 먹겠습니다. 이건 버리자.
코르크 넣어주고 곡괭이가 있으니까 이거 한번 때려볼게요. 어떻게 되나? 딱히 뭐 큰일은 안 나는 것 같은데. 요렇게 조심스럽게 방 돌면서 여기 이게 양쪽으로 이쪽으로 원래 문이 뭐 나야 하는 길이면은 아 슬슬 재채기 하려고 그러네. 아, 웁스. 여기는 뭐 없나? 아, 이것도 상해가네. 너무 빨리 익혀왔구나 내가. 재기 하려고 그럴 때 잠깐 이게 정신력이 좀 떨어지기는 하는데 그래도 이게 재채기 하는 거를 좀 막아주거든요. 방독면이. 아유, 이 갑옷 버리자. 버리고 이거 입고 저거 하나 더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이게 좀 더 제가 느끼기에는 저게 좀 더 튼튼해 보여가지고 저거를 주로 저는 애용하는 편입니다. 그러면은 이쪽으로 우리가 안 가봤죠. 여기도 마체테질을 해서 들어가 보면 우리가 지금 이거 떨어뜨렸죠? 이거 죽고. 그 광부 모자가 있으면 좋을 텐데 진짜. 오버해서 뜯으면은 줄로 바꾸면 됩니다. 음식 떨어지고 돈 떨어지고 막 난리 났어. 정신력이야 계속 연꽃 구워 먹으면서 버티면 돼요. 러쉬 시즌 이틀밖에 안 남았거든요. 좀 존버합시다. 아, 네틀 하나 있지. 이거 먹을까? 지금 방법이 없잖아. 이거라도 먹어야지 뭐 어쩌겠어. 좀 제일 심할 때 좀 먹어야겠다. 저건.
우리가 어느 쪽으로 안 가봤나? 이 아래쪽은 별거 없었던 것 같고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저쪽 밑으로? 이쪽으로도, 아, 이쪽에 있으면 안 되는데 진짜. 네틀 먹읍시다. 먹고 어디로 가자 그랬지? 밑에 길 없고 이쪽 방으로 가서 이쪽에다가 마테체질을 해가지고 이쪽 방으로. 어머, 깜짝이야. 아, 이건 이쪽으로 돌아가야 되는 거다. 어? 크랙이 하나 있는데, 아. 저게 사기 크랙이면은 진짜 어떡하지? 지금 그러면은 이게 너무 아까운데? 이 건파우더가 너무 아까운 건데. 어! 깜짝이야! 쟤는 어디서 나왔어? 있었어? 못 봤지, 나는. 뭐, 있으니까 상대는 해줘야겠죠. 들어갑시다. 공격을 받았는데 다행히 독은 걸리지 않았고. 하나만 내려놓고 그러면 아깝기는 한데 저기가 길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 소리 안 들렸는데? 속았네. 부들부들. 그러면은 저쪽도 길이 아닌 걸로. 이제 어디로 가야 되느냐. 이쪽 밑으로 한번 내려가 봅시다. 한번 지나갔던 맵은 함정만 조심하면서 가면 돼요. 밑으로. 요렇게. 코르크햇이 슬슬 다 됐으니까 바꿀까? 바꾸고 이거나 뭐 몇 개 더 만들어서 다닙시다. 곧 재채기 할 것 같은데?
재채기 하려면 해. 이게 함정 이거 조심하셔야 되고, 이쪽에 문 없고, 여기도 빈방이네. 딱히 없네요. 이쪽도. 여기를 뚫고 가야 된다는 건데 요걸 살짝 내려놓고, 아추 아추. 이건 왜 죽는겨? 죽지 마루. 이거 버리고, 이것도 버리고. 지금 딱히 뭐 걸리적거리는 게 없어가지고 이거는 가만히 얘네들끼리 싸우도록 놔둬야 돼요. 그러면은 아마도 뱀이 이길 거란 말이에요. 뱀이 이기고 나서 여기다가 이거 놓고 우리는 싸우면 됩니다. 아추 아추. 이제 제가 이제 아추 아추. 정신력 올려주고 불 들고, 여기가 위싱웰인데 이거를 여기에다가 뭐지? 금을 넣으면은 체력이 일정으로 뭐 찰 수도 있어요. 근데 안 찰 수도 있음. 저는 도박을 해보진 않을 건데 혹시 궁금할 수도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피가 찼죠? 요렇게. 금 아깝다. 근데 <laughs> 피가 많이 없으면 이거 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피가 많았으니까. 아우, 재채기 진짜 한번 정비할까? 러쉬 조금만 버티면 됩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재채기를 하면서도 견딜 수 있으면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솔직히 별거 없잖아요. 그쵸? 아직까지는. 첫 번째 이제 계절이 모두 다 지나고 나서 그 다음에 독지대 찾아가지고 아포칼립스 캘린더 돌리러 가는 게 아무래도 좀 제일 이상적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저도 그렇게 하려고 지금 계란을 썩히는 중이거든요.
이제 슬슬 재채기 미친 듯이 하기 시작한다. 연꽃이 있으니까 괜찮아, 우리는. 이거 떨어뜨리는 것만 잘 주워주시면 돼요. 얼마든지 해봐, 괜찮아. 아, 아까 거기가 길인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